다음 순서로는 메타 경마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우리 회장님이 강조만 안 하셨다면 여러분들 휴대폰 캐시 가지고 로그인 하셔가지고 싱글 게임 같이 하려고 그랬거든. 메타X를 소리 날라고 그랬는데, 자, 준비됐습니까? 자, 아직 아니죠? 예, 몇 회차입니까 지금? 몇 회차 했자, 했자. 자, 십이만 칠천사백삼십육 번째 지금 레이싱. 자, 자, 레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레어. 자, 지금 한참 우리 교배를 한다고 바쁘시죠? 레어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삼 번마 출전하고 있습니다. 야, 자, 말 예쁘죠? 말 너무너무 예쁘죠? 자, 승리의 나팔 소리가 들려옵니다. 승리의 나팔 소리입니다. 육 번. 야, 칠 번 말 보기 좋습니다. 녹색마 칠 번 말 준비됐습니다. 자, 힘차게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 로, 어, 휴대폰 로그인 하셔가지고 메타X 베팅을 살짝 하셔도 됩니다. 그냥 메타X, 메타X로 가지고 메타캐시로 만들 수 있죠. 어, 이거는 일종의 말하면 건전한 게임이기 때문에 메타X를 사용하셔가지고 베팅을 하셔도 됩니다. 예, 지금, 예, 지금 준비해야죠. 예.
이기 때문에 해보셔도 됩니다.
자, 연습이기 때문에 해보셔도 된답니다. 자, 메타X 살짝만 하셔도 된답니다. 메타X. 는 약 일 분이죠. 예.
네, 일 분 십 초입니다.
야, 베팅 시간은 약 일 분 십 초. 우리 싱글은 요렇게 한 두 군데 내지 세 군데 갈 수 있죠. 지금 베팅 금액이 많으면 배당금이 많을 겁니다.
자, 자 이제 시작했습니다.
자, 야, 벌써 다 했습니다. 야, 출발했습니다. 화면 좀 켜주십시오. 화면.
화면이 터진 것 같네.
자, 오 번만 치고 나옵니다. 오 번만 치고 나옵니다. 일 번만. 화면을 좀 바로 놔주세요. 화면을 바로.
화면이 안 돼.
여러분들의 응원이 더 크게 필요합니다.
자, 이 번마 질풍노도 달리고 있습니다. 이 번마, 이 번마, 이 번마.
이 번마 찍으신 분 일어서셔야죠. 이 번마, 이 번마, 이 번마, 이 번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정캐시. 삼 번, 삼 번, 삼 번 치고 나옵니다.
삼 번,
예.
네, 삼 번,
삼 번. 와, 삼 번이 출발했습니다. 삼 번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마, 사 번마, 사 번마.
사 번이 치고 나옵니다. 예. 오!
네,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게임 일 등 사 번마,
사 번마 우승했습니다.
삼 번마, 십일 번마. 자, 사 번, 사 번 박수! 근데 이제 바람 피운 말도 있고 합성 합체를 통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천 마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천 마리에 이천 마리 같으면 제가 백분의 일의 말을 경주마를 소유하게 됩니다. 앞으로 제가 더케이 호텔 살 수 있겠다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준비됐습니까? 예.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 번 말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게임은 우리 그 대구 제산하 스카이 지사에서 많이 당첨되었으면 좋겠는데, 첫 게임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지금 날씨 환경은 그것도 안 보이네.
폰 화면이 확대가 돼. 나가면은 게임을 하면 안 돼.
확대가 안 되네요. 예.
네.
아,
어떻게?
출발! 자, 현재 십이 분, 십이 분마 자 고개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저희들 말은 팔십여 가지의 지금 에이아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십 번 말이 견제하고 있습니다. 십 번 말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 대시 기능이 발동되고 있습니다. 예. 육 번! 육 번! 자, 삼 번이 치고 나옵니다. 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십 번. 일 번, 삼 번, 십 번. 아, 십 번아 좀 매 좀 뛰라. 매 좀 뛰, 뛰라고.
십 번, 십 번이 출발하고 있습니다.
달리라 좀.
십 번.
자, 십 번이 주문하고 있습니다.
십 번 찍으신 분 일어서세요. 십 번, 십 번이 뛰고 있습니다. 십 번.
야, 십 번!
네. 십 번 일어서주세요.
자, 십 번 이천 개 당첨되세요. 십 번.
십 번 자리에서 춤 한번 추겠습니다.
야. 자, 십 번 모두 일어나세요. 십 번. 십 번.
네, 십 번 일 등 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십 번 이천 캐시 당첨되셨습니다. 자, 재미있죠? 이런 행사가 준비됐습니다. 오늘 이 메타캐시는 우리 지사님들의 모든 노력에 의하에 따라 가지고 우리 산하의 당첨자들분한테 모두 선물이 될 겁니다. 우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환경은, 자연 환경은 지금 우리가 진흙탕에서 진흙탕에서 일 등말을 지금 고르고 있는 중입니다.
삼, 이, 일, 제로.
자, 우완 출발!
자, 십이 번 말, 십이 번 말 뛰고 있습니다. 사 번 말, 사 번 말, 삼 번 말, 삼 번 말 추월하고 있습니다.
자, 사 번마 찍으신 발 동동 구르고 뛰어보세요. 발 동동 구르고.
만약 사 번 말이 십이 번 말, 십이 번 말 추월했습니다.
자, 십이 번마, 십이 번마. 야, 십이 번마가 독주를 하고 있습니다. 야, 이 번마. 야, 이 번마, 이 번마. 이야, 이 번마. 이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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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이 번 말, 이 번 말, 이 번, 이 번 말 찍으신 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이야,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말. 네, 이 번.
자, 첫 번째 사 번, 두 번째 십 번, 자, 삼천 캐시 이 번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자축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